여보세요?
여보세요. 초대해주세요.
네.
라인 어디 갈까요?
제가 원딜 가도 되나요?
네네, 상관없어요. 저 미드,
네. 어? 같이 bottom 가고 싶은데.
아, 서포트 할게요.
네. 정훈씨.
네.
닉네임 피스톤 뭐예요, 그거?
아, 이거 친구 아이디예요. 내 아이디 아니에요.
진짜 확실한 거죠?
아, 네네.
아, 너무 변태스럽다, 닉네임.
아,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
야, 알리 스킨 뭐야, 저거?
저거요? 모르겠어요.
야, 빨리 가봐.
포레포레님 별풍선 꼴랑 18개 감사합니다.
너 2렙이잖아. 오!
포레포레님 별풍선 꼴랑 18개 감사합니다.
까비, 까비. 오케이, 오케이. 나 빼요, 빼요.
나 어때? 화끈해?
네. 좋아요.
닉네임 왜 그러냐고. 어, 대박!
가요. 까비, 까비. 빼요, 빼요.
잡았어, 잡았어.
잡았다가? 오, 나이스.
누나, 사실 여기 티어 아니거든.
방금 제가 다 한 것 같은데? 아, 네. 누나가 다 했어요.
존나 맞으려고, 진짜 개 맞으려고, 이것들이.
빼다! 내가 겁나 때려요. 아까비.
야, 때려, 그냥.
아, 저
아, 정글 차이, 씨.
도망가요, 뭐예요?
뭐래. 필생즉사!
까비, 까비.
살고자 하면 죽고, 죽고자 하면 산다는 이순신 장군 말씀이 내 롤계의 모토다, 임마.
오케이, 오케이.
나한테 두 번 다시 빼라고 하지 마. 나 안 빼. 야, 끌면 바로 잡는다.
받아준다고요?
어. 끌어.
아, 까비, 까비. 저 잘못했어요.
어. 어쩔 수 없는 거야, 이건.
네네. 집 갈게요.
응.
아, 집 안 갈게요.
너 왜 이렇게 애가 우유부단하냐? 너 집으로 가. 나 어때?
Nice. Nice, nice, 좋아요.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일로 와.
끌게요.
어. 죽어. 죽어. 퍽!
나이스.
어때?
제가 다 했어요. 아니, 잘했어요, 잘했어요. 가요.
어, 웬일이야! 나이스! 야, 너 멋있다!
전 잘 끌어요, 누나.
있어. 사랑스러워. 어? 저게 못 쳤나, 씨. 존나 맞으려고.
아, 이거 빼, 이거 안 될 것 같아.
내가 봐도 안 될 것 같아.
<laughs> 아, 제가 저거 직 도망갈게.
야야야, 너 도망가지 말고 얘 물어봐. 아씨?
아, 이거 저, 모르는데 죽은 거예요.
얘 잡아. 그냥 죽여. 봐봐, 누나 오더하니까, 아.
아,
나는 순종적이면서도 상남자가 좋아해.
아, 네.
내가 시키는 대로 다 하는 사람.
오케이, 오케이.
시키는 대로 다 할 거야?
네, 다 할게요.
노래 불러줘.
지금요?
응.
일단 이거 잡고.
응.
가요, 가요, 궁 있어요. 나이스.
노래 불러줘. 그럼 나도 답가 할게.
저 노래 존나 못 부르는데 상관없어.
나도야. 나 노래 못 부르는 남자 이상형이야.
아, 그래? 한 소절 불렀어요.
나 너한테 반했어.
에이, 거짓말하지 마.
너 귀엽다. 너 진짜 뽀뽀해주고 싶다. 쪽. 일로 와봐.
아, 뽀뽀 안 해도. 아, 네.
일로 와보라고! 쪽. 야, 니가 왜 타, 이걸!
내가 탈게, 누나.
아씨.
내가 대신 잡아줄게. 나이스.
야, 나 살려. 아, 미친.
이거 잡자, 이거. 개깝친다.
나이스?
나이스. 아, 근데 우리 잘하는데, 누나? 우리 콤비 좋아.
장난 아니야, 우리.
콤비 좋아, 콤비 좋아.
장난 아니라니까? 야야야야, 웃는다, 웃는다.
이거 빼야 돼, 빼야 돼. 오, 나이스. 이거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어, 간다, 간다, 바이. 나 돈 많아.
응.
가야 돼. 야, 얼마! 일로 와. 쟤 옆에서 떨어져. 너 맞는단 말이야.
아, 난 상관없어. 맞는
아, 왜, 아, 뭐야, 야, 가지 마. 그냥 봐주지 마. 놓으라고. 너 내 말 들을래? 쟤네한테 망설일래?
누나, 아, 너말 들을게.
귀환 눌러. 아, 진짜 존나.
누나 말 들을게.
야, 어시 못 먹어서 아쉽냐?
아니, 아니, 상관없어.
아쉬우면 말해.
내가 앞장설게.
어때, kiting?
나이스.
아, 뭐야, 이건, 씨. 아! 아, 왜 이래.
나이스.
족밥들이.
야, 빨리 쳐야
준영아, 이거 뺏길 것 같은 거 나만 느끼는 거 아니지? 아, 씨. 내가 키 하나 녹였어.
나이스.
나이스.
끝났다.